펜타곤 이던이 현아와의 열애설 이후 처음으로 팬들에게 심경을 전했다. 이던은 7일 펜타곤 공식 카페에 긴 글을 올렸다. 이던은 너무나 늦게 직접이 아닌 글로 처음 찾아뵈서 너무 죄송하다. 며 글로 닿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지 않은 마음으로 마냥 기다리고 계실 팬분들에게 제 마음과 소심 조금이나마 남겨주고 싶어 적게 됐다. 고 썼다. 이던은 이 일이 있기 전에 제가 하는 선택이 뭐가 맞고 틀린지 멤버들과 여러 차례 얘기도 해보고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저도 많이 두려웠다. 고 고백했다. 이어 하지만 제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후에 더 큰 거짓말보다는 솔직하게 얘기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고 여러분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이었다. 고 전했다. 이던은 처음에는 미워도 하실 거라 예상도 해보고 혹여나 마음 다치진 않았을까 걱정도 많이 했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는 시간이었다. 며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보고 싶다. 종종 기회가 된다면 소식 알려드리겠다. 고 글을 맺었다. 혼성 프로젝트 유닛 트리플 H의 멤버인 현아와 이던은 지난달 초 불거진 열애를 한 차례 부인했다가 입장을 바꿔 열애를 인정했다. 이던은 현재 팀 활동에서 빠진 상태다. 여기에 옌안이 건강 문제로 쉬면서 펜타곤은 당분간 8인 진호 후이 홍석 신원 여원 유토 키노 우석 체제로 활동한다. 다음은 이던 글 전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던입니다. 이렇게 뜬금없이 또 너무나 늦게 직접이 아닌 글로 처음 찾아뵈서 너무 죄송해요. 월에 있었던 팬분들과의 만남 또 멤버들과 정말 감사한 마음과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던 팬클럽 창단식에서 팬분들 앞에 직접 서서 눈을 보며 얘기하고 싶었는데 모두 본의 아니게 참석하지 못했어요. 그로 인해 떳떳이 무대하고 진심을 보여주겠다던 제가 급작스럽게 사라져 당황스러웠을 팬분들에게 너무 죄송해 많이 늦었고 글로 닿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지 않은 마음으로 마냥 기다리고 계실 팬분들에게 제 마음과 소식 조금이나마 남겨주고 싶어 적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있기 전에 제가 하는 선택이 뭐가 맞고 틀린지 멤버들과 여러 차례 얘기도 해보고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저도 많이 두렵고 무섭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후에 더 큰 거짓말보다는 솔직하게 얘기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고 여러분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이었어요. 하루빨리 팬분들과 만나 솔직한 모습으로 무대하겠다던 약속 지키고 싶었는데 이번 활동도 그 약속 못 지키게 되어서 안타까워요. 그래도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 열심히 작업했던 음악으로나마 이번 활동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그중 다행이라고 한편으로 생각해요. 바로 제가 직접 함께 할 순 없지만 진심을 담아서 만든 앨범 팬분들과 함께 멤버들 응원하고 있을게요. 제겐 한 달이라는 긴 시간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미워도 하실 거라 예상도 해보고 혹여나 마음 다치진 않았을까 걱정도 많이 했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이제서야 글로밖에 제 진심을 전할 방법이 없어 너무 슬퍼요. 다음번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어떻게 다시 만나게 될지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아프지 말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도하며 잘 지내고 있을게요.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보고 싶어요. 종종 기회가 된다면 소식 알려드릴게요.